유튜브는 단순히 영상을 시청하는 것뿐만 아니라 댓글을 남기면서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. 댓글을 남기면 콘텐츠 제작자와 대화를 나눌 수도 있고 다른 시청자들과 의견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유튜브에서 댓글을 남기는 방법을 쉽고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유튜브 계정 만들기 및 로그인입니다. 유튜브에 댓글을 남기려면 반드시 구글 계정이 필요합니다. 먼저 구글 계정이 없는 경우 지메일 닷컴에서 새 계정을 만들고 로그인합니다. 그런 다음 스마트폰 유튜브 앱이나 컴퓨터 웹사이트 유튜브 닷컴에 접속한 후 우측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로그인 상태를 확인합니다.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댓글을 남길 수 없으니 꼭 확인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댓글을 남길 영상 선택하기입니다. 유튜브에서 댓글을 남기고 싶은 영상을 찾습니다. 검색창에서 키워드를 입력해 원하는 영상을 검색하거나 구독한 채널의 영상 목록에서 원하는 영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재생되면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댓글창이 나타납니다. 세 번째, 댓글 입력하기입니다. 댓글창을 찾았으면 공개적으로 댓글 추가라고 적힌 입력창을 누릅니다. 여기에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. 영상에 대한 감상평이나 질문을 남길 수도 있고 다른 시청자들과 의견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. 댓글을 남길 때 예의 바르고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면 더욱 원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이모티콘과 해시태그 활용하기입니다. 단순한 글자가 아닌 감정을 표현하고 싶다면 이모티콘을 활용해 보세요. 또한 해시태그 유튜브 같은 해시태그를 댓글에 포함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를 분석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에게 더 잘 노출될 수 있습니다. 해시태그는 관련 주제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댓글 수정 및 삭제 방법입니다. 만약 남긴 댓글을 수정하거나 삭제하고 싶다면 자신의 댓글 오른쪽에 있는 저 세 개 아이콘을 누르면 수정 또는 삭제 옵션이 나타납니다. 수정 버튼을 누르면 댓글 내용을 변경할 수 있으며 삭제 버튼을 누르면 해당 댓글이 완전히 사라집니다. 여섯 번째, 다른 사람의 댓글에 반응하기입니다. 유튜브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남긴 댓글을 보고 좋아요를 누르거나 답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. 댓글 아래에 있는 하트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좋아요를 표시할 수 있으며 답글 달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댓글에 대한 의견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
이 기능을 활용하면 더 많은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고정된 댓글과 인기 댓글 확인하기입니다. 일부 영상에서는 채널 운영자가 특정 댓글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고정 댓글은 영상 제작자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거나 중요한 공지사항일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습니다. 또한 좋아요를 많이 받은 댓글은 인기 댓글로 상단에 노출되므로 유용한 정보가 담긴 댓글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유튜브 댓글 차단 및 신고 기능 활용하기입니다. 댓글창에서 부적절한 내용이나 스팸 댓글이 보일 경우 해당 댓글 오른쪽에 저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신고 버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유해한 댓글을 신고하고 건전한 커뮤니티 문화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특정 사용자의 댓글을 보고 싶지 않다면 해당 사용자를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유튜브 댓글 설정 변경하기입니다. 내가 작성한 댓글이 어떻게 보이는지 설정하고 싶다면 유튜브 계정 설정에서 댓글 공개 여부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영상에서는 채널 운영자가 댓글 기능을 비활성화할 수도 있으므로 댓글을 달 수 없는 영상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. 열 번째, 유튜브 댓글 활용하기입니다. 단순히 영상을 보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댓글을 활용해 의견을 남기고 소통하면 유튜브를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댓글을 통해 영상에 대한 감상을 공유하거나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또한 콘텐츠 제작자와 직접 대화를 나눌 수도 있어 더욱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유튜브 댓글 기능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댓글을 남기는 것은 단순한 소통을 넘어 더욱 풍부한 유튜브 경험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영상을 보고 감상을 남기고 다른 사람들과 생각을 나누면서 더욱 즐거운 유튜브 생활을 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